안녕하세요. 유니시티 코리아 유여림입니다. 오랜만에 동영상을 올리게 되었습니다. 반갑습니다. 유니시티 사업자나 소비자에게 도움이 될 만한 내용입니다. 케이아이 지수란 무엇이고 MS-10 엉겅퀴 등 복합 추출물에 관한 내용입니다. 케이아이 지수란 뉴욕대 의과대학 교수 쿠퍼만 박사가 고안한 갱년기 지수 자가 체크법을 말합니다. 케이아이 지수, 즉 쿠퍼만 index는 일에서 십이 항목을 가지고 있고 각 항목의 점수 영 점에서 십이 점을 자가 체크하여 총합을 냅니다. 각 항목의 증상은 안면홍조, 발한 포함, 손발저림, 불면증, 신경질, 우울증, 현기증, 피로감, 관절통, 근육통, 두통, 가슴 두근거림, 개미환각, 질건조 분비물입니다. 총합이 오 점에서 십 점 사이는 경미한 갱년기를 나타내고 십 점에서 십오 점은 중증도 갱년기, 십오 점 이상은 심한 갱년기를 나타냅니다. 십 점에서 십오 점 점수가 나온, 어, 중증도 갱년기인 분들은 유니시티 메노 멀티 서포트를 하루에 여섯 알을 섭취하여 어떤 증상이 좋아졌는지 직접 체험, 체험해 보도록 합니다. 유니시티 메노 멀티 서포트 제품은 MS-10 엉겅퀴 등 복합 추출물이 주 원료입니다. 식약처를, 식약처에서 개별 인정형을 받았습니다. 이 개별 인정형을 받았다는 뜻은 원료에 대한 안전성, 기능성을 인정받았고 임상실험 후 과학적 근거 자료를 갖고 식약처에서 승인한 원료로 만들어진 제품이라는 뜻입니다. 임상적으로 입증된 MS-10 엉겅퀴 및 백리향 복합 추출물은 에스트로겐 수용체와 상호작용하여 갱년기 증상을 완화해 줍니다. 이상 작년 십일월에 정식 출시된 유니시티 갱년기 장애에 도움이 되는 메노 멀티 서포트 제품에 관한 내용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